일산서 오셨는데 어디가 어디가 이렇게 아파서 오셨어요?
작년 8월에 고관절 수술을 그 전에도 허리가 안 좋긴 했는데 갑자기 이게 괴사가 됐다고 처음엔 염증이라 그랬는데.
응, 어, 고관절이 괴사가 됐다고 그러더라고. 혹시 그러면은 스테로이드제를 많이 드시거나, 어,
예, 예. 그쵸, 그쵸. 아, 그 전에 대상포진이 걸려서 한 2년 넘게 허리 아프고 여기 지금도 좀 쩌릿쩌릿하긴 해요.
음, 몇 살이신데?
지금 많아요.
어, 그래서 몇 살인데?
64이요.
세상에, 진짜 10살은 젊어 보이세요. 막 누가 이게 화면으로 보는 사람은 30대라고 할 것 같아요.
겉만 수박.
겉만 수박이고 속은 호박. <laughs> 그런데 어쨌든 그 고관절이 괴사되고 고관 수술이 했다고.
예, 양쪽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악화를 하면서 좀 좋아졌는데 어느 날부터 이제 고관절이 뭐 안 아프다 그러면 이제 내게 아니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했는데 허리가 아프면서 가는데 갑자기 여기 다리 힘이 축 빠지면서 종아리가 막 너무 저린 거예요.
어, 어, 음,
막 터져 나가는 거 발바닥도 그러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가서 다시 또 MRI를 찍었죠. 고관절에 염증이 생긴 줄 알았어요.
음, 네,
딱 고관절이 이쪽이 많이 아팠거든요.
예, 예, 예.
그런 줄 알았더니 MRI 찍으니까 그렇게 이제 신경이 눌려서 이제 우리는 다 상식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음,
종아리가 이제 저린.
고관절로 들어가는 그러한 혈액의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그게 막히면 썩어버려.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게,
그래서 염증이라고 그래서 이제 한 3주, 4주 됐나?
음,
3주, 4주 됐겠네요.
네,
저기 이거 뭐죠? 이거 수술할 단계는 아니고 그게 눌려서 그런 거니까 그 시술을 하자고 그래서.
음. 아, 시술만 했다고? 수술이 아니고?
네, 시술.
양쪽 다, 난 또, 한쪽,
아니 양쪽이 아니라 아니 고관절은 양쪽 다 했고 허리를 이제 시술을 했어요.
치, 고관절을 치환술 했다는 거예요?
얼마 3주 전에
그,
다 바꿨어요. 이게 돌아가는 그걸. 아, 지금 여기 흉이 장난 아니에요.
우와, 그랬다는 얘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악화를 1년을 하면서 이제 계속 재활을 했죠.
이야,
그걸로 물속에서 하는 거로.
그러면 내가 확언을 하건대, 새끼발가락 쪽으로 힘을 주고 걸었던 거예요.
음,
여태까지. 걸어보세요, 한번.
그래서 많이 이렇게
엄지발가락 쪽 힘을 주면 그런 일이 없어요. 음.
그래서
그래서 앉았다 일어났다 할 수 있어요? 쪼그려 앉았다 일어났다 할 수 있어요? 지금?
그렇게 팍팍은 못해요. 근데 예, 예.
근데 할 수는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 수술 받기 전엔 못 했었고, 그리고 수술 받고 나서 얼마나 재활을 오래 했어요?
그쵸. 여기 고관절 수술하고는 재활병원에서 한 달 정도 하고 그리고 바로 퇴원해서 이제 아쿠아를 물속에서 하는 걸 계속 했죠.
음,
그것도 이제 물속에서 하는 재활이라고 해서.
음, 음,
근데 진짜 진짜 힘들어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지금도 좀 잡아좀 이렇게 좀 잡고 일어나지 팍팍 이게 뭐야, 그 화장실 그 목욕 의자에 앉으면 일어나져도 땅바닥에 앉으면 그렇게 시도는 안 해봐서 이게 탈골될까 봐.
음, 음,
근데 안 탈골은 안.
지금 무슨 일을 하셨어요? 직업이 뭐였었어요?
요양보호사 한 1년을, 10년을 했어요.
아, 그전에는?
그전에는 그냥 주부였어요.
습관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글쎄요.
고관절이 유착돼 있으면 어떤 행동을, 그러니까 팔자걸음이 제일 심하고, 그러니까 팔자걸음이라는 것보다는 바깥쪽으로, 새끼발가락으로 힘을 들여 걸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유착이 돼요.
그래서 제가 좀 약간 이렇게 허리가 그 오리궁뎅이처럼 그랬었거든요.
음, 아, 그럼 높은 구두를 신으셨군요, 예전에.
근데
그죠? 예전에.
그쵸. 아가씨 때는
예전에. 그러니까 그때가 가장 성장할 때인데 그때 많이 변형이 되는 철이 있어요. 알았어요. 예, 우선, 예.